안녕하십니까, 정직한놈들 김병희 팀장입니다. 오늘은 공정 차량 먼저 찾으면서 일과를 시작할 거예요. 오늘도 <laughs> 저번처럼 주말입니다. 요새는 이제 많은 업체들이 토요일까지는 근무를 자주 안 하더라고요. 큰 시장이 수원 쪽으로 이제 변하면서 커다란 단지가 두 개 정도 생겨서 시장이 그쪽으로 많이 몰려요. 손님들도 수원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인천에는 이제 손님이 조금 줄어든 상태고요. 근데 뭐 여담으로 손님이 수원 시장에 많아진 만큼 요새도 좀 허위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이 그쪽에 많이 가시더라고요. 오히려 인천 차는 인천에서 차 보실 때 좀 차 값이 저렴할 수도 있는 뭐 그런 이점 아닌 이점도 요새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증 수리 맡기는 차량 찾는 거라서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도착했습니다. 이 차량, 트랙스 차량 썬팅까지 마무리되어 있고 전면 유리까지 스톤 칩이 커다란 게 있어서 교체해 놨습니다. 그리고 마무리로는 이제 엠원 들어가서 추가 작업하고 그 다음에 실내나 이런 것들 에바 클리닝까지 하기로 했어요. 실내 냄새에서 약간 한약 냄새 비슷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실내 클리닝, 에바 클리닝까지 해주시고, 그 배우자분이랑 아이가 탈 거라서 신경을 더 쓰시는 것 같습니다. 최대한 깔끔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해가지고 출고해 드려야죠. 이거 주행할 때도 그냥 달리면 안 돼요. 생각 없이 달리는 게 아니라 뭐가 문제가 있는지 계속 파악해 줘야 됩니다. 핸들 똑바로 놨을 때 직진으로 잘 가고 있는지, alignment가 제대로 잡혀 있는지 확인도 해줘야 되고요. 지금 이 차량은 아직 정비, 예, 특히 그 의무기어 쪽이나 이런 거 안 벗기 때문에 그 하면서 같이 할 예정이에요. 지금 오른쪽으로 너무 쏠려요. 그리고 또 에스디 카드 없다고 나오는 거, 에스디 카드를 한번 장착해보고 작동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. 이것도 이제 구매하기 전에 사전에 말씀드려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한 거고요. 뭐 저런 거를 말도 없이 알려드리지 않고 진행하지는 않으니까 멀리에서 의뢰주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뭐 저도 한편으로는 쉬고 싶은데 그래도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조금이라도 신경 쓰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쓸데없이 시간 낭비 안 하고 당신의 차량을 책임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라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리고 계속 일을 미루다 미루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연다 해서 월요일날 다 해버리면 월요일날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. 할 수 있는 거 미리 다 해야 됩니다. 이 차량인 것 같은데?
어, 이거 가져다 주시고 계셨네요. 사장님, 이거 오지티 그거 제가 가져갈게요.
아니야, 나 시운전하고 있어.
아, 시운전하고 있어요? <laughs> 역시 성능 보증업체, 업체도 잘 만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다 끝났다고 넘겨주시는 분들도 많아요. 뭐 시운전 당연히 하시겠죠. 근데 이렇게 꼼꼼하게 더 봐주시니까 뭐가 좀 더 나아가지고 수리 볼 수 있을 거 다 보고 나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다시 저는 사무실로 가서 네, 비틀 차량 완료됐거든요. 이미지도 첨부하고 영상도 같이 담아 볼게요. 이쁘죠? 위에 천갈이, 와, 완전 새 거예요 그냥. 도어, 도어가 문제였죠? 이렇게 스웨이드로 이런 패턴이랑 비슷하게 통일성 있게 바꿔놨습니다. 근데 이런 상단 부분에는 좀 사용감이 있어요. 단점이 있네. 관리를 정말 잘 해줘야겠다. 시동 한번 걸어볼까? 출고하기 전에 기름 한번 넣어드려야겠군요. 악셀 뭐 이런 거 변속할 때나 어, 괜찮네요. 빵빵빵빵빵빵. 예, 다 잘 되고 이제 좋은 주인만 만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빼놔야겠다. 상품차들은 저렇게 안 빼놓으면은 방전이 쉽게 나기 때문에 이 차랑 이제 시운전 리뷰랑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죠. 어떤 느낌인가. 성능 기록부 받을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는 다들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어요. 가서 리프트 띄워보고 차량 위아래로 검차하고 사고 유무 확인하고 성능기를 발급받습니다. 그리고 나서 문제 있는 부분은 특히 불량이라고 되어 있는 거 수리 꼭 해야 돼요. 보시는 분들 절대 안 삽니다. 사실 수 있는 확률이 정말 극악의 확률이기 때문에 무조건 수리를 봐야 됩니다. 불량에 따라서 뭐 비용도 천차만별인데 그럴 때는 좀 마음이 아프죠. 어찌됐든 업자이기 때문에 마진율을 보고 가져오는 차인데 마진을 뱉어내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런 것들도 매입할 때 잘 보고 현장에서 조율해가지고 가져오면 좋죠. 발견을 못해서 문제지. 리프트가 없는 이상은 진짜 안으로 기어 들어가도 잘 안 보여요. 한계가 있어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뵈야 될 것 같네요. 재미없을 수도 있고 지루할 수도 있는데 약간 브이로그 찍는 형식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일해야죠. 돈 벌어야 돼요. 정직한놈들 김병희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그 댓글로 좋게 봐주시는 분들, 저희 예전 거래해 주셨던 고객님들인데 정말 감사하네요. 그냥 생각하는 대로 말을 이제 했을 뿐인데 그거를 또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런 말씀 들을 때마다 아, 이게 중고차 딜러를 하면서도 이런 말을 들을 수 있구나 라는 그런 부분에서 좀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힘이 많이 돼요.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